빛을 향해 서 있는 자에게 그림자는 항상 뒤에 있고 빛을 등지고 서 있는 사람에겐 그림자가 항상 앞에 있다. 행복소망입니다. 우리는 사랑과 행복, 만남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 한 가지 확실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행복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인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존재와의 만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행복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요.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존재와의 만남이 행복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에릭 프롬도 사랑은 주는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말은 얼핏 보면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사랑이야말로 진정 주는 것이지 어떻게 그 사랑이 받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느냐, 그건 지나치게 이기적인 발상이 아니냐라고 여러분들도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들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누군가로부터 무언가를 자꾸 원하는 사람은 당연히 어, 이기적인 사람이죠. 그런데 사랑은 내가 누군가로부터 돈을 바라는 것과 다른 것입니다. 돈을 바라는 것과 사랑을 바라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사람들이 혼돈한다 하더라도 돈을 받으면 사랑받는 것처럼 어, 착각을 한다 하더라도 그 둘은 어, 분명하게 다른 것입니다. 어, 돈을 요구하는 것 또는 뭔가 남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싶어하는 것은 자기중심적이고 어, 이기적인 얌체적인 발상일지 모르지만 사랑을 그리워하는 것, 누군가로부터 진정 사랑을 받고자 하는 것은 이기적이냐 이타적이냐 이런 것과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건 그냥 하나의 팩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그냥 팩트예요. 우리 인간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기적이냐 이타적이냐를 떠나서 인간이 진정 어, 존재하기 위해서는, 진정 인간으로 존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사랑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팩트입니다.
뭐와 똑같냐면 아기가 자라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야 하고, 아기가 자라기 위해선 또 배설을 해야 하고, 물도 마셔야 하고, 우리가 그냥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기주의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배가 고파서 먹는 것은 당연히 먹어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 그냥 그 존재의 본성이고, 그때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 성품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질적인 어떤 것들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죠? 네. 입을 옷도 필요하고, 어, 살 수 있는 집도 필요하고요. 먹을 음식도 필요합니다. 그것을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그리고 또 과도하게, 또는 내가 그것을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하려고 하는 것은 뭐 다양한 문제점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일지 모르지만, 먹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 자체, 옷을 입어야 한다는 그 사실 자체는 어, 그건 이기주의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냥 몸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냥 팩트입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은 평안을 원합니다. 그건 그 마음이 마음의 그냥 그 본질입니다. 본질. 본질이기 때문에 그것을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사자는 사자처, 사자이기 때문에 울부짖는 것이고, 에, 토끼는 토끼이기 때문에 그 울 사자와 같은 소리를 내지 않는 것이고, 네, 각각 존재의 양식이 있고 그 존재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있잖아요. 강아지가 사람의 목소리를 낼 수 없듯이, 인간이 강아지 소리를 내지 않듯이, 그냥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도 평안을 원하는 거예요. 평안. 네. 그 내 몸과 내 마음 말고 내 몸, 내 마음이라고 얘기하는 그 나, 그 내가 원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받고 싶은 것. 네. 그러니까 몸이 받고 싶은 것도 어, 사랑의 한 측면이고 물질적인 사랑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마음이 받는 것도 그 마음의 사랑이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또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내 자신이, 나의 셀프가 어, 정말 받고 싶어 하는 그것, 그것이 바로 사랑인데, 그 사랑은 내 몸과 마음과 어, 나 자신이 온전하게 누군가로부터 그 에릭 프롬이 말하고 있는 돌봄을 받는 책임을 가지고 나를 이렇게 이해해주고 어, 아껴주고 이런 이런 것들이 나에게 있어야 한다. 그걸 인간은 그냥 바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행복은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존재와의 만남이지 내가 진정 사랑하는 존재와의 만남이 아닙니다. 우리는 물론 누군가가 정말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준다면, 그 존재를 정말 만나면 우리도 그 존재를, 에, 그 존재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해주지는 못하지만 그 사랑받음에 대한 뭐가 나오겠습니까? 감사가 나오겠죠. 너무 좋으니까. 어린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그 사랑을 받잖아요. 시작부터 끝까지 온전하게 사랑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 그렇고. 에릭 프롬이 말한 그 사랑을 자궁이, 엄마의 이 몸의 자궁이, 자궁, 엄마의 몸이 자, 아기에게 그 모든 것을 줍니다. 그런데 그 엄마와 그 아기와의 관계를 보면 엄마가 아기에게 온전하게 사랑을 주는데 그 아기는 당연히 엄마를 또 사랑합니다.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존재를 이 아기가 만났기 때문에 아기는 아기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 말이 중요한 거예요. 아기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어, 엄마를 사랑해요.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엄마가 엄마에게 절대로 순종하는 거죠. 아기는 엄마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고 엄마가 먹은 것만 먹고 먹으라고 하는 것만, 결국은 그렇게 되는 거죠. 엄마가 주는 생명만을 받아서 호흡하고, 네. 그리고 엄마의 집 안에, 엄마 안에서만 존재합니다. 그게 아기가 엄마를 사랑하는 방식이에요. 그때 더 중요한 건 이 아기는 그 자궁 안에서 엄마를 사랑한다고 엄마가 자신에게 한 것과 같은 방식으로 엄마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엄마에게 먹을 것을 만들어 주어야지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어, 엄마가 나를 이렇게 따뜻하고 포근한 이 자궁 안에 양수 안에 넣어주셨으니 내가 적어도 이 양수만은 깨끗이 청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거기 있는 먼지들을 이런 것들을 집어서 어떻게 청소를 한다고 자기가 먹어버린다 <laughs> 할 수도 없는 일이고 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너무 미안하니까 여기 오래 있으면 너무 미안하니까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있었는데 구 개월, 십 개월까지 있는 게 너무 미안하다. 빨리 나가드려야지 라고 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엄마의 사랑과 엄마가 자기가 자기, 엄마가 자기를, 아기를 사랑할 때 그 오체투지의 구도, 십자가의 구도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두 팔로 하는 행위와 두 발로 자기만을 위해서 가던 모든 자기의 임신하기 전에 처녀로서, 임신하기 전에 여성으로서의 그 옛 자기, 옛 자아가 완전히 부정되어지는 삶을 사는 것을 통해서 아기를, 아기를 위해서 희생하고 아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희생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그 사랑을 줄 때 아기도 엄마를 사랑하는데 그때 무엇을 하냐면 어, 엄마와 똑같은 방식으로 해요. 뭐냐면 이 자신의 생각대로 엄마를 사랑하지 않고, 생각도 할 수 없지만 <laughs> 그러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무념무상이. 예, 자신의 생각대로 엄마를 사랑하지 않고 아기가 무엇을 사랑해 주겠다고 자기 두 손으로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거리거나 이렇게 탯줄 감거나 이러면 안 되는 거고, 자기가 엄마를 사랑하겠다고 미안하다고 두 발로 자궁 밖으로 걸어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자신의 생각을 죽이고 자신의 두 팔로 하는 것 죽이고 두 발로 자신이 원하는 길로 가는 것 포기하고 그냥 그 자궁 안에 그대로 있으면서 엄마가 존재하는 방식 그대로 따라서 그냥 존재하면 되는 겁니다. 그건 아기의 입장에서 볼 때의 오체투지고 아기의 입장에서 볼 때의 십자가 구조의 사랑을 엄마에게 주는 거예요.
그 동일하게 사랑을 주는 존재와 사랑을 받는 존재가 동일한 방식인데 그건 뭐냐면 철저한 자기 부정이에요. 근데 철저한 자기 부정인데 사랑을 주는 존재는 철저한 자기 부정을 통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주고, 사랑을 받는 존재는 철저한 자기 부정을 통해서 어, 엄마가 주는 것만 받는다. <laughs> 네. 구조는 같지만 엄마는 철저하게 주는 것이고 아기는 철저하게 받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행복이, 아기의 행복이, 아기가 자궁 안에서 경험한 그 첫 번째 인생에서의 행복이 우리가 원하는 그 행복이고 우리가 원, 우리 안에 각인되어진 그 행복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은 근본적으로 무엇을 원하냐면 사랑을 받는 것. 그래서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존재를 만났을 때, 그 만날 때 행복한 존재가 되고, 행복한 존재가 되면 이제 내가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럼 내 안에 그 사랑의 존재가 준 사랑이 내 안에 있으니까 이제 누군가에게 그만큼 사랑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근데 우리가 엄마로부터 자궁 안에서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그 사랑이 사랑을 받았으면, 받았으면 당연히 내 안에 사랑이 들어와 있고 따라서 누군가에게 우리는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첫 번째 인생에서의 그 사랑받음을 두 번째 인생에서는 깨끗하게 잊어버리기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아요. 여러분 가운데 혹시 자궁 안에서의 삶이 기억나시는 분 있으십니까? 포근했습니까? 얼만큼 따뜻했습니까? 양수 온도가 대체로 미지근했습니까? <laughs> 아니면 예, 예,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요지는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찾은 행복의 정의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드린 거였어요. 행복은 내가 진정 사랑해 줄 수 있는 누군가와의 만남이 아니라 행복은 나를 진정 사랑해주는 존재와의 만남이다. 그래서 그 만남을 찾아서 어, 지난 시간들에 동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순진한 어린 시기, 그 다음에 영악하고 까진 젊은 청년 장년의 시기, 그리고 순수로 어쩔 수 없이 나아갈 수밖에 없는 갱년기를 지나 노년기로 가는 그 온 시기 동안 우리 안에 내재되어진 유일한 그리움은 그 첫 번째 인생에서 나를 사랑해 주었던 그 존재와 같은 그 사랑의 존재를 만나는 것이다. 그래서 프로이트나 심리학자들은 이 자궁의 퇴행이라는 말은 하지만 이 자궁 안에서의 사랑의 기본적인 구조나 사랑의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어, 프로이트든 라캉이든 어떤 사람이든 대부분의 경우 엄마 품속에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이야기, 엄마 품속에 에, 젖을 먹고 잠든 아기의 모습이 행복이다. 그렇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누가 지나가다 뜨거운 물 뿌리면 엄마는 그거 막아주지 못합니다. 엄마가 그 아기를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자궁 안에서의 그 완전한 보호는 자궁을 벗어난 순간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상황이, 그 존재 양식이, 자궁 안에서의 그 삶이 우리가 그리워하는 진정한 행복의 표본이고, 행복의 표본. 그것은 자궁 안에 모든 아기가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인간은 누구나 그 사랑하는 존재와의 만남을 그리워한다. 근데 그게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멍청하게 물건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물건을 잔뜩 모으고, 어떤 사람은 산이 나를 부른다 그러고 산에 가고, 어떤 사람은 악기가 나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악기 연주를 하고, 어떤 사람은 책이 내 모든 거라고 죽을 때까지 공부만 하고. 사랑하는 존재는 살아있는 존재인데 그 살아있는 존재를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 자궁 안에 모든 아기가 행복한 마음이 아니라 행복한 존재였다는 것. 여러분 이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여기 지금 저번, 저번 시간에 우리가 봤던, 어제 우리가 봤던 그 사랑의 원형, 자궁 안에서, 그 다음에 그것으로부터 조금 바깥쪽으로 벌어질수록 이기심이 조금씩 들어가는 것이다. 이건 이제 우리가 태어난 후에 경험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가장 이 원형에 가까운 것들부터 하나씩 보기로 했었습니다. 맨 바깥에 있는 시커먼 것들은 사랑과 아무 관계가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바로 어, 행복감의 사람들이에요. 그쵸? 무지개를 얘기하는 이 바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돈차, 보석, 명품 이런 것들은 어, 일종의 자기 몰입, 자기 탐구, 어쨌든 비교 욕망 이런 것들을 향한 그냥 어, 내가 좋아하는 어떤 것, 그걸 열심히 하는 거죠. 그게 쾌락이든 향유든 어, 취미든 음, 특기든 그냥 좋아하는 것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 그리고 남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사람들이 다 바깥에 있어요. 전부 바깥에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만들어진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는 사실은 이 아직 길을 시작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경험을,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인간과의 사랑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이 바깥에서 겉도는 사람들 말입니다. 그 중에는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냥, 어, 이, 오해하진 마세요. <laughs> 어, 독신으로 사는 사람들을 <laughs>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laughs> 그게 아니에요. 독신이든 독신이 아니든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laughs> 그게 아니고 내가, 내가 나의, 내가 그 나에게 사랑을 주는 그 존재를 무엇으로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것. 근데 그건 반드시 그 사랑하는 존재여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 바깥에 있는 것들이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예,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네, 내일 인류애부터 하나씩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